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신지수입니다. 연일 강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추위를 대하는 방식은 나라마다 다른데요. 오늘은 조금은 색다른 북유럽 육아 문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핀란드와 덴마크, 노르웨이 등 북유럽에선 아기를 유모차에 태운 채 실외에서 낮잠을 재우는 문화가 있습니다. 영하의 날씨에도 두꺼운 방한복과 담요로 충분히 감싸 짧은 시간 안전하게 재우는 것이 특징입니다. 추운 날씨 환경의 부모들은 추위를 무조건 피해야 할 위험 요소가 아니라 몸을 단련하는 자연 환경으로 받아들이는 인식이 강한데요. 야외 낮잠으로 아이의 수면의 질을 높이고 햇빛으로부터 비타민을 얻게 하려는 목적이라고 합니다. 물론 아기를 무방비로 추위에 노출시키는 건 아닌데요. 기온이 지나치게 낮을 땐 피하고 아기의 상태를 수시로 확인하는 등 엄격한 기준과 보호가 함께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같은 추위 속에서 어떤 문화에선 피해야 할 위험이 어떤 문화에서는 일상의 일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